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 현충일이거든요. 그래서 한마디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라를 지키고 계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 제품은요, 엔소토이즈에서 만든 마스크 선생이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마스크 선생 단독으로 구입할 경우에는 십만 육천 원 정도 되고요. 옆에 있는 이 학생하고 선생님 다 사면 삼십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에요. 세트로 된 제품은 웬만해서 다 구매를 하는 게 좋지만 결국은 흰스에 땡겨가지고 박스의 옆면에는 이렇게 일러가 인쇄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러 자체는 되게 평범해요. 근데 이 평범한 일러를 아주 예쁜 피규어로 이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엔소토이즈의 자신감이 엿보입니다. 박스는 제법 큰 편이고요. 디자인은 조금 심플한 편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연령가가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여가지고 사실은 뒷면에 자잘한 글씨로 나오기는 하는데 박스 윗면에 보면은 Age 십오 플러스라고 나오죠. 자, 박스 안에는요, 이렇게 휘황찬란한 배경지가 들어가 있어요. 피규어가 뽁뽁이로 대충 둘러서 보관할 수 있으면 굳이 박스를 보관하진 않기 때문에 박스 버리기 전에 영상에 담았습니다. 블리스터 화면을 보실 텐데요. 제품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. 하단에는 받침대 그리고 소품이 눈에 보입니다. 발레 그 학원에 가면 있는 바라고 있죠. 바. 그 다리를 올려놓을 수 있는, 발레를 위해서는 다리를 찢는 게 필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구성품을 보실 텐데요. 여기 나무 판자처럼 생긴 이런 받침대가 있어요. 핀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바를 꽂는 위치가 핀이 독특한 모양이기 때문에 고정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바는 위치를 옮기거나 회전을 시키는 것이 불가능해요. 제 손가락 길이하고 비교를 해보면 저렇습니다. 자, 이제 figure 본체를 보겠습니다. 와, 선생님 너무 이쁘시네요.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이 정도예요. 마음도 되게 넓으신 분이고, 네, 아, 근데 흰스라서 손때가 묻을까봐 살짝 걱정은 되더라고요. 피규어를 인형처럼 가지고 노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손을 덜 타긴 하겠지만, 만져보면은 이제 인체의 굴곡이나 입체감이 느껴집니다. 이게 옷을 입고 있는 건지 벗는 중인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옷 때문에 엉덩이가 이제 가려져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. 조립을 끝낸 상태가 되겠습니다. 박스 안에 들어있을 때는 상당히 커 보였는데 제가 다양한 스케일의 피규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즘 일러 원작의 피규어들은 웬만해서 육분의 일 스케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보다는 약간 작은 칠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이기 때문에 조금은 작게 느껴지는 것이 어쩔 수가 없네요.
머리통이 작고 키도 조금 작은 편이고 그래도 몸매는 정말 뛰어납니다. 자, 근접 상태에서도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. 아쉽게도 저 마스크는 탈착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일러원작 캐릭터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끼웠다 벗었다 할 수가 있는데, 그리고 실물에서는 보지 못했는데 지금 양쪽 팔에 이 접합 선이 약간 틈이 벌어져 있죠. 사실 이거는 공정상 어쩔 수 없다고 쳐도 틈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 있는 게 조금 안타깝죠. 자, 예쁜 각선미도 한번 보고 있습니다. 무릎이라든가 뭐 발목이라든가 요런데 그라데이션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, 흰색 옷의 그라데이션이면 약간 흐린 톤의 회색을 쓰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이 옷 색깔하고 유사한 보라색으로 그라데이션을 줬어요. 바가 고정이 돼 있는데 내 맘대로 위치를 이제 변경할 수 없다라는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. 장식장에 전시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저는 서 있는 캐릭터는 서 있는 캐릭터끼리, 바닥에 뭐 엎어져 있거나 누워 있거나 그런 친구들은 모아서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은 이 제품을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